자, 대승정종분이 세 번째 나오는 음, 단락인데, 이 대승정종분은 가장 바르고 으뜸이 되는 큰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대승정종분을 금강경의 핵심이다라고 어, 이르기도 하고요. 왜냐하면 어, 바른 종지, 금강경의 가르침이 예, 가장 핵심이 되는, 그래서 어, 대승불교에서의 핵심이라고도 합니다. 일단 전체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불고 수보리 제보살 마하살 억여시 항복기심 소유일체 중생 지류 약난생 약태생 약습생 약화생 약유색 약무색 약유상 약무상 약비유상 비무상 악의 영입 무여 열반 이멸도지 여시멸도 무량무수 무변중생 실무중생 등멸도지 하이고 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첫 번째 줄은 불고수보리, 예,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라는 내용입니다. 제보살 마하살 억여시 항복기심, 어, 모든 일체 보살들은 억여시 항복기심, 마땅히 이와 같이 마음을 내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에, 이 선현기청분에서 수보리께서 어, 바라녹다라 삼막삼보리심을 낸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라고 어, 질문을 하셨죠. 그랬더니 예, 대승정종분에서 부처님께서 어, 바라녹다라 삼막삼보리심을 한 사람들은 이와 같은 마음으로 어, 살아야 한다라고 먼저 어, 말씀을 하시고 다음 줄에서 구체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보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일 분 법회 인유분에서 이 금강경의 핵심 사상들이 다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결국은 어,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하는 데에서 어, 아상을 타파를 해야 된다 하는 이야기를 이 대승정종분에서 어, 마지막 결론으로 말씀을 맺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 줄을 보면 소유일체 중생지류, 이것은 무엇이냐면 어, 소유, 존재하는 일체 중생, 그러니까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일체 모든 중생은 어, 어떤 종류들이 있느냐 하면 아홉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아홉 가지 종류. 보면 약난생 한 가지죠. 약태생 두 가지, 약습생 세 가지, 약화생 네 가지, 약유색 다섯 가지, 약무색 몇 가지죠? 어, 여섯 가지, 약유상 일곱 가지, 약무상 여덟 가지, 약비유상 비무상이 아홉 가지. 이렇게 해서 구류중생이라고 나누었습니다. 이렇게 중생들을 아홉 가지로 어, 나눈 것은 어, 일단 어, 우리의 상상력으로 어, 펼칠 수 있는, 논할 수 있는 어, 여러 가지 것들을 총망라해서 어, 방편으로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에, 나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약, 약자가 다 붙어 있죠. 약난생, 약태생. 이 약자는 어, 한자어로는 또는 뭐 이거나, 아, 지금 열거를 계속 그 하고 계시는데 에, 이것을 한자어로 번역을 하니까 약난생이거나 약태생이거나 약습생이거나 약화생이거나 이래서 이거나 이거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해석을 해보면 존재하는 일체 모든 중생의 종류인 약난생, 알에서 태어나는 것, 약태생, 모태에서 태어나는 것, 탯줄을 타고 태어나는 거겠죠. 약습생, 습기에서 태어나는 것, 습기, 뭐 모기 같은 것들을 말하겠죠. 화현하여 태어나는 것, 어, 이거는 조금 이따 설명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약유색, 형상이 있는 것, 약무색, 형상이 없는 것, 그 다음에 약유상, 생각이 있는 것, 약무상, 생각이 없는 것, 마지막으로 약 비유상, 비무상, 생각이 있는 것도 아니고 생각이 없는 것도 아닌 것들, 어, 뭐 어떤 것들을 칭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약화생은 어, 화생, 다시 말해서 업력에 따라서 어, 천당을 가거나 지옥을 가면, 천당에 가면 천상의 신이 있고 지옥에 가면 지옥에서 형벌을 받는 중생들이 있겠죠. 어, 이런 존재들을 약화생, 어, 화생이라고 일컬었습니다. 그리고 약유생은 형상이 있는 모든 뭐 욕계, 색계에 에, 살고 있는 어, 중생들을 말하는 거고, 약무생은 형상이 없는 것, 무색계를 말하는데 무색계에서 사는 사람들은 어, 천신, 하늘의 신 중에 형상이 없는 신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약유상은 인식이 있는 중생, 우리 같은 중생들은 인식이 있죠. 어, 약무상은 인식이 없는 세계에 사는 그 무상천의 중생이 예, 뭐 상상 속에 있든지 실제로 있든지 간에 우리가 아, 굳이 굳이 모든 총 중생들을 망라하기 위해서는 이런 어떤 어, 가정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약 비유상 비무상, 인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닌 그 무색계의 어, 네 번째에 있는 무색계, 거기에 어, 그 무색계 중에서도 가장 높은 어, 천상의 신들을 일컬을 때 어, 그분들은 인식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런 모든 일체의 모든 어, 구류 중생들을 다 총 이렇게 예, 아홉 가지로 나누어 본 거죠. 그래서 그분들을 어떻게 하느냐. 아계 영입 무여열반 이멸도지. 아계는 어, 부처님이 아, 내가, 계 모두, 영입 모두 다를, 무여 아무것도 남지 않는 그런 무여열반의 세계로 인도하여 완전한 멸도에 들게 하리라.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나 위주로 살아왔는데 어, 이것을 이제 아상이라고 일컫는다고 했죠. 그래서 이런 그 아상을 완전히 전면적으로 어, 전환하기 위해서 일체 중생을 어, 무여열반으로 인도를 하시는데 하시는데 어, 또 다음 구절에 보면 아주 또 기가 막힌 말씀을 하십니다. 일단 무여열반, 완전한 행복 또는 완전한 깨달음, 할 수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려면 탐진치라는 세 가지의 나쁜 마음을 완전히 소멸을 한, 완전히 없애버린 그런 어, 깨달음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탐진치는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욕심내고 그리고 화내고 또는 어, 어리석은 뭐 생각으로 어리석은 투자를 하든지 어리석은 불안한 마음으로 보이스피싱에 걸린다든지 뭐 어리석은 마음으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죠. 이런 세 가지의 행위들을 불교에서는 삼독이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삼독이 완전히 소멸한 그런 어, 멸도, 그런 멸도에 부처님이 모든 중생들을 다 그런 멸도로 어, 들게 하겠다 하는데, 그 멸도는 결국 깨달음의 세계이기 때문에 번뇌도 없고 어, 괴로움도 완전히 소멸된 그런 상태를 말하겠죠. 그래서 이 멸도는 이와 같이 예, 멸도에 무량무수 무변 많은 중생을 열반에 들게 하였으나 아, 실무중생, 실제로는 어떤 중생도 완전한 열반을 얻은 중생이 아무도 없다라는 거죠. 어, 아상을 타파하고 남이라는 생각, 인간이라는 생각, 사람이라는 생각 이런 것도 타파하고 어, 어리석은 중생상도 타파하고 그 다음에 생명, 목숨에 연연하는 수자상도 타파하고, 그렇게 되면 이제 본래 부처 무여열반에 들게 되는데, 그런데 실제로는 어, 이 모두가 무상하다는 거죠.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멸도에 든 사람은 아무도 없다. 이것이 대승정종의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활고수보리 약보살 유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비보살. 왜냐하면 만약에 보살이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이런 것이 있다면 즉비보살, 보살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래서 좀 전에 하신 말씀을 완전히 깨부수신 거죠. 아상, 나라는 생각, 이고에 집착해서 내 것이다, 내가 옳다, 어, 이렇게 집착하면 어, 이거는 아상입니다. 이런 아상이 있으면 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깨달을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인연 따라 생기고 인연 따라 없어진다. 인연 따라 오고 인연 따라 보내준다 하는 이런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정해진 실체적 자아는 없다. 실체적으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아있는 것이 어, 그, 그런 나라는 생각, 이것이 실체적이냐 하면 그 부처님이 보실 때는 실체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인연 따라 왔다가 또 인연이 되면 어, 사라질 것이라는 거죠. 우리 모두가. 인상, 사람이라는 생각, 남이라는 생각, 내로남불 이런 걸 말하겠죠. 그래서 이런 거는 또 아상에서 비롯되는 거죠. 중생상도 그렇습니다. 수자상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상에서 비롯되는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다 타파해야만 되지, 이것이 타파되지 않으면 보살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보살이 안 되게 되면 본래 부처인 불성, 아니면 괴로움이 없는 삶, 번뇌가 없는 삶, 스트레스가 없는 삶을 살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대승정종분에서 어, 우리가 왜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깨트려야 하는가 하는 것을 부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사묘행무주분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